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거 완전 아수라네 라는 내용으로 해보겠습니다. 영화 아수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원래 제목이, 감독이 지은 제목은 반성이었대요. 반성이었는데 제작사는 아 그거를 제목 그 지옥으로 바꾸자 라고 했는데, 서로가 이제 아 영화 제목을 뭘로 할까 이렇게 빼려고 하다가 그 주연 배우인 황정민이가 그 시나리오를 읽고서요, 이거 완전 아수라네 라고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아, 이 영화 제목을 아수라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간혹 그 아수라를 우리가 뭐 아수라장이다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혼란을, 혼란의 이제 대명사죠. 뭐 이게 뭐 불교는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인도는 어떻게 되고 뭐 어떤 뭐 반신 반인 뭐 형체다 뭐 이렇게 그런 걸 다 떠나가지고 우리가 쓰는 개념 자체가 중, 중요하니까 아수라, 그야말로 혼란이다. 혼란, 혼돈, 뭐 일단은 뭐 아수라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머리가 복잡한 거예요. 머리가 복잡하고 이 아수라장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겠냐. 어. 거의 아기 수준이다 이거예요. 아기는 그야말로 이 목, 이게, 이게 목이 이렇게 내려가는 그게 식도가 실핏줄마다 못 해가지고 항시 이게 갈증을 느껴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떠다 해도 먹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목이 항시 말라요. 그러니까 애기는 만족을 못해요. 만족. 만족을 할 수가 없어요. 만족. 애기는 혼란 그 자체고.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이 영화와 같이 다 아수라장이다 이겁니다. 아수라, 아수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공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수라다 하는 겁니다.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박정희 정권 시절부터 이제 학교 다니면서 데모하는 모습을 보면서 평생을 이렇게 데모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어, 육십사 년생이니까 곧 저도 이제 내년이면 오십구 세 이렇게 되잖아요. 거의 몇십 년을 맨날 데모하는 것만 봤어요. 나라가 잘 되기 위해서 데모하고 그러고 또 민주화하고 뭐 그런갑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면 오히려 더 아수라장이 되어가는 느낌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이 점점 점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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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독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돈독이, 돈독. 이 독이 올랐다 이겁니다. 독이, 독이. 그냥.
독에 올라가지고 자기가 독에 취해가지고 이게 죽을 줄을 모른다 이겁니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 뭐든지, 돈이 결국은 자유고 자유고 권력이다. 이런 게 하나의 막 이 아수라장에 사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정석이 되는 거예요. 이게 원칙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모든 수단 방법 다 하지 말고 뭐든지 돈을 벌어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말 하면 안 된다 라는 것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아수라장에서는 거짓말? 거짓말 하지 마. 하면 안 돼. 부끄러워해야 돼. 그러면 바보. 이렇게 되겠죠. 원칙에 안 맞는 소리를 하면은 또, 음, 이상한 사람 되잖아요. 지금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주객이 완전히 바꿔져 버린 거예요. 음, 바꿔져 가지고 돈이면은 뭐든지 다 되는 식으로. 저는 이제 세금 사건으로 해가지고 상담하고 맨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돈에 대해서 아, 뭐 많은 사건, 많은 사람들을 보죠. 그러면 이 사람들도 이렇게 보면요, 다 이게 그 오로라가 틀린 것 같더라고요. 파장이 틀려요. 나오는 에너지가 다 틀립니다. 뭐, 묵직한 경우도 있고, 막 이렇게 똘똘 뭉쳐져 있는 것도 있고, 살포시 꽃, 꽃처럼 이렇게 살포시 이렇게 나올, 너울너울 거리는 것도 있고, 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뱀의 오로라가 그게 뾰족뾰족하대요. 그러니까 사람이 즐겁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꽃을 보면 사람이 이렇게 다가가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도요, 이렇게 다가가고 싶고 말 한번 건네보고 싶고 차 한잔 해보고 싶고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아, 이렇게 하면서 일단 한심 나오는 사람이 있고 그래요. 특히 우리 주택으로, 이 주택 있잖아요. 이 주택. 이 주택이라는 게 그야말로 살 주자잖아요. 집은 그야말로 리브, 사는 거 아니에요. 사는 건데, 사는 건데, 이 사는 거를 이제 투기, 자산 증식의 수단으로 이제 화돼 버린 게 지금 아수라장이 돼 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와, 이게 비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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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과세가 받느냐 안 받느냐, 막 그거에 따라서 이 비과세라 해놓고는 또 어디 가가지고 또 누구한테 이렇게 하면은 비과세 아니다 하면 막 도끼 눈을 뜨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대체 하, 아수라장에 사는 사람들이 결코 그 죽음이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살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죽음을 과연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인가?
자꾸 뭐 보면은 뭐 저 이십억 가지고 뭐 백오십억을 삼 년 내에 만들기 뭐 하면서 그런 사람들이 막 능력자인 것처럼 자랑하고 막 방송 나오고 뭐 영상 나오고 뭐 그러니까 세상이 완전히 가치가 전도가 <laughs> 돼가지고 우리가 세법이 이 바로 문제가 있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있는 부분들이 있다. 비과세 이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거를 조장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세법 부분에서도 정, 좀 이렇게 고쳐줘야 될 부분은 고치고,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이 주택을 가지고 그야말로 뭐를 한, 한 큐를 파고 한 큐를 해버리자라는 아수, 영화 아수라 이렇게 나오듯이 거기 등장인물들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공무원, 공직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투자금을 끌어오기 위해서 투자자들 막 이런 사람들 돈으로 이렇게 막 뭔가 몇백억을 막 이런 거를 투자하는 거를 그거를 막 간단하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나오고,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 옆에 또 조폭들 나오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그 다음에 건설 뭐 쪽 관련된 사람들 나오고, 그리고 또 그걸 가지고 이제 협박하는 그런 사람들, 음, 예. 뭐 규제 행정에 있는 그런 사람들 나오고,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정치권은 기본적으로 나오죠. 그럼 보이지 않는, 음, 뒷 리모컨 돌리는 사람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 아수라장에서는 카르텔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돈, 돈, 돈 해도 그 돈을 과연 본인들이 가지고 갈 수 있느냐 이거죠. 가지고 돈을 그렇게 좋아해도 가지고 갈 수 있느냐. 거지하고 이 거지와 이 거지하고 이 부자가 동일하대요. 예? 뭐가 조-, 동일하냐면 돈을 너무 좋아한대요. 돈을. 음? 만족을 못하는 거고, 이 아기같이 만족을 못하고 맨날 돈, 돈, 돈 한다는, 돈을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는 엄청 좋아. 아무리 많이 있어도 또 돈을 벌려 하고 또 돈을 벌려 하고 그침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돈이 많이 있어도 인생을 못 당해요. 인생. 인생은 결국은 생노, 병사잖아요. 병사. 이거를 당할 사람이 없어요. 어느 한 사람도. 근데 사람은 내가 이렇게 늙고 병든다는 이거를 전혀 생각을 안 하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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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고 있다 이겁니다. 뭐든지. 그런데 실제로 어, 아, 이제 아버지가 이렇게 해가지고 돈, 돈, 돈 해가지고 벌었다 이거예요. 어? 몇백억대의 돈을 벌었다 하면은 당연히 이쪽에는 항시 재가 있으면은, 재가 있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색이 존재할 수밖에 없잖아요. 어? 그러면 이 옆에 여가 있고 또 여가 있잖아요. 근데 이쪽은 이제 실제로 사실혼 관계고 이쪽은 이제 혼인신고를 했는데 이게, 이게 이제 열다섯 살, 열다섯 살 미만의 이제 사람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자식이 자일, 자이, 자삼이 나왔다. 이쪽에서는 사실혼 관계지만은 이제 자사가 나왔고, 근데 A가 이제 큰, 어, 큰 딸의 입장이죠. 야, 나중에 이제 아버지가 그렇게 돈을 좋아했지만 결국 이 노 늙고 병들잖아요. 병든 과정에서 버틸 재간이 있습니까? 아무리 막 그렇게 돈을 좋아해가지고 자식들한테 한 푼을 안 주는 거예요. 한 푼을 안 줘도 그렇게 했는데 절대 줄 사람이 아니다 이겁니다. 건강할 때는 절대 줄 사람이 아닌데 이제 결국은 이제 뇌출혈로 쓰러지고 병원을 들어가다 보니까 한번 쓰러지고 일어나 가지고 병원에서 이제 이렇게 눈 떠보면은 통장에 있는 돈이 어디로 가고, 또 두 번째 쓰러져 가지고 또 일어나 보면 또 어디로 가 있고, 세 번째 쓰러져 가지고 이렇게 일어나 보니까 돈이 어디로 다 가버렸더라 이거죠. 구십 퍼센트가 어디로 다 가버렸는데 그 구십 퍼센트가 다 이쪽으로 갔다 이거죠. 결국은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의사가 하는 말이, 아, 노숙자가 차라리 노숙자였으면은 치료라도 잘 받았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할 정도로 말년에 이 자식 자원한테 그렇게 큰 시달림을 받았다. 그야말로 협박 아닌 협박까지도 이렇게 받고, 그러니까 벌벌벌 떤다 이거예요. 벌벌벌 자식한테. 왜냐하면 이 자 일이 결국은 아버지 재력 믿고 이렇게 살다 보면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능력이 없는 거 아니에요. 없는 믿고 살다 보면 껄렁껄렁하게 살다 보면은 이제 이 깡패가 된 거예요. 깡패가. 깡패가 되다 보니까 이 자식, 동생들을 엄청 두드려요. 두드려. 두들고 막 해가지고 엄청 맞아가지고 얼굴에가 그냥 막, 예? 얼굴을 몰라볼 정도로 얻어 터지고 그렇게 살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를 또 그렇게 뭔가를 했겠죠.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그냥 그렇게 무서워하고, 그러니까 이에 제명에 못 살았다 이겁니다. 제명에, 제명에 못 살고. 그렇게 가니까 결국은 이 재산이 어디로 가느냐. 결국 이 사람이 다 가지고 가고, 결국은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이 재산을 그냥 놔둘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상속재산 분할 청구를 하는데 또 법원은 이거 상속재산이 아니다, 이게 이미 증여가 됐다 이렇게 하니까 또 여러 번 반환 청구로 해가지고 이제 재산을 가지고 온단 말입니다. 재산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이쪽에서 또 이제 상속세를 내야 되고 이렇게 해서. 그런데 이 어머니가 또 이제 어머니는 어, 아버지는 이제 나이가 좀 있어가지고 돌아가시지만 어머니는 이제 빨리 돌아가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이렇게 뭐든지 이 배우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배우자가 돈독이 오르는 이런 사람들하고 사는 사람이 심장이 안 좋다 이겁니다. 대부분. 그리고 스트레스가 많고, 그리고 정서적으로 뭔가가 막 이렇게 마음이 포근하고 따뜻하고 그러지를 못하잖아요. 항상 뭔가 위축되고 뭐를 고개 숙이고 있고 끙끙 앓고 이러다 보니까 빨리 돌아가신 거예요. 빨리 돌아가셨는데 어머니 입장에서도 이게 돈이 있다 이거예요. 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이쪽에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도 또 어떻게 됐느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또 나눠야, 나눌 거를 생각하니까 학습 효과가 있으니까 이쪽 거를 현금을 이십사억이 있으면은 이거를 빼버려요. 이렇게 팔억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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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가지고 팔억 팔억을 미리 빼고, 이거는 자기 집사람 명의로 빼버리고, 이거는 또 이제 어머니 그 치매 걸렸는데 은행까지 데리고 가가지고 이렇게 다 빼가지고 자기가 현금으로 어디다 숨긴다 이거죠. 나중에 어디다 썼냐 하니까 시장에 가가지고 오억을 뿌려버렸다, 현금으로 뿌려버렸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그러죠. 결국은 나중에 그렇게 해서 이제 또 한 번 이제 상속재산 분할 청구 소송이 이루어져 가지고 이제 결국은 다 사분의 일씩 사분의 일씩 사분의 일씩 나눠라. 이 부분은, 이 부분도 저 어머니 돈이다. 그러니까 다 내놔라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은 머리가 옆에가 그렇게 머리를 이렇게 쓰는 성적만 있지 머리를 잘 못 쓰다 보니까 이 옆에 또 깡패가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머리를 잘 쓰는 깡패다 보니까 이 재산을 야금야금 또 빼먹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또 이제 이혼당, 이혼을 아내의 명의로도 팔억이 있는데 굳이 같이 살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또 이혼을 하고, 그리고 또 돈을 흥청망청 쓰니까 자꾸 이제 뭐 정치권에도 끼우끼우도 하고 뭐 하는데 투자하는데도 끼우끼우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다 옆에서 다 빼먹어 버린 거죠. 예.
그러니까 상어떼들이 다 달라붙어가지고 다 빼먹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없어요. 이제는 돈이 없고 이 자투는 빨리 죽었다 이거예요. 이 애기도 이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 자원한테 형한테 두드려 맞고 맨날 그러다 보니까 집에도 못 들어가고 자꾸 노숙하면서 살았다 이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빨리 죽고, 돈이 있어도 뭐합니까? 재산을 받았다 해도 뭐 할 거냐 이거죠. 결국은 그렇게 돼버렸고, 음, 자삼은 이제 간신히 이제 이쪽은 이제 재산을 받은 거는 가지고 있는, 있는데 결국은 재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이, 이 사람밖에 없다 이거죠. 애기는 죽어버렸고, 애기는 이제 다 돈 써버려가지고 어디로 날아가 버렸고, 그러니까 결국은 또 상속세 재산 분할 청구 소송해가지고 판결문 와버리니까 상속세 더 내라, 팔억 더 내라 이렇게 돼버린 거야. 팔억 더 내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나눠서 내야 되는데 애기는 죽었기 때문에 나눠서 내야 되는데 이 사람은 낼 돈이 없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쪽에서 돈을 낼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다 써버린 사람은 낼 것이 없어가지고 배째라 이렇게 나오고, 돈을 아끼고 모아놓은 사람은 결국은 연대납세 의무로 해가지고 국가한테 이 사람이 안 내면 재산 압류를 해가지고 다 공매해버리니까 이래나 저래나 이렇게 돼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소송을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버지 돌아가실 때 소송 한번 하고 어머니 돌아가실 때 소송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이쪽은 이제 입양이 됐어요. 입양이. 예. 입양녀예요. 그러니까 이쪽에 입양이 되었기 때문에 상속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두 번의 소송을 하는데 십 년이 걸렸다 이거예요. 십 년이 걸리는 과정에서 결국은 누가 제일 이득을 먹었냐? 국세청이죠, 당연히. 여기서 상속세 먹고 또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상속세 먹고, 여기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상속세 먹고. 그런데 이 팔억 팔억 이 부분이 상속세에서는 빠졌는데 좋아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판결문 오니까 이거를 다 상속재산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차명재산이다, 차명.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이거를 상속세 더 내라. 그러니까 어머니 때 상속세 덜 낸 것이 그 결코 좋은 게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그때 상속세 냈으면은 사억만 내면 됐는데 본세가 사억이었는데 지금은 이자가 붙어가지고 가산세 붙어가지고 팔억을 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래나 저래나 국세청은 싸워라 싸워라 다퉈라 다퉈라 하게 되면은 더 먹는 거예요. 그래서 상속세를 더 <laughs> 먹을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돈, 돈, 돈 해봐야 생로병사의 이 죽음의 길목에서 기다려버리니까 지금 아수라장 같이 이렇게 팍 살던 그 사람들은 결국은 돈을 가지고 가지를 못한다. 국세청이 가지고 간다 이거예요. 결국은. 그런데 본인이 가지고 갈 거는 뭐냐.
나중에 이제 죽기 직전에 아버지가 이 딸에게 잠깐만 내 침대에 올라와 봐라 하면서 한번 어, 손 만져보자 하면서 손이나 만져보자 이렇게 하면서 내가 참 죄 많이 지었다 라고 하면서 돌아가셨대요. 나중에 남는 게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내가 죄 지은 거 그것밖에 못 느낀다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수라장 같이 아수라 같이 아무리 살아봐야 예? 아기, 아기보다 못한다 이거예요. 결국은 이런 죽음을 생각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내가 그 삶의 흔적은 다 가지고 간다. 고스란히 다 가지고 간다 라는 겁니다. 이 아수라장에 있는 존재들은 본능의 마그마가 이렇게 일끌어 가지고 이 말을 믿으면 안 돼요. 말을 항시 말로 속이고 모양으로 속이거든요. 돈, 지위 이런 걸로 절대 속, 그런 걸로 속으면 안 된다. 요즘은 뭐 여가, 여하고 야하고 그게 구별이 됩니까? 내, 니 편, 내 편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니 편, 내 편. 내 편 아니면은 전부 다 적이고 거짓이고, 내 편이면 참이고 우군이고 또 선이고 이, 이것밖에 없다 이거예요. 거기다가 전라도 경상도까지 또 합해가지고 아수라가 이런 아수라가 어딨냐. 그러니까 우리가 공, 전통적으로 이렇게 교육받았던 거짓말하지 말고 뻔뻔하지 말고 흉측하지 말고 아기같이 살지 말고 아수라장같이 그렇게 살지 마라. 그런 것이 먹혀들지 않는다. 이게 완전히 가치가 전도돼 가지고 오매불망 돈독이 올라가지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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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택 이걸로 또 돈을 벌어야지 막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화천대유 같은 일들이 벌어지지 않을 수 있겠느냐. 당연한 귀결이다 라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나라가 또 참 어떻게 진, 어, 될는지 걱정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